I got it from my daddy.
안녕하세요. 여러분께 꿀잼만 선사해드릴 빅대디입니다. 자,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요, 좀 기간이 한정적이기도 한데 추후에 나올 이벤트를 대비해서 리세마라 방법 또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리세마라가 뭐냐? 계속 레벨업을 해가지고 모아서 다시 키우고 한 다음에 보상을 얻는 그런 거를 리세마라라고 합니다. 대충 노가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V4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숙련된 대장을 위한 성장 이벤트 2탄 있죠. 지금 보시면은 80레벨 때 영웅 동료를 줍니다. 그리고 85레벨 또 영웅 동료를 주는데 딱 추천드리는 건 두 개예요. 일단 본캐가 83, 84이신 분들은 본캐 레벨을 85까지 빨리 찍으실 수 있으면 그거를 하고 새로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아니면 80 초반이시면은 85 빨리 못 찍으니까 자기 본캐랑 똑같은 클래스 그대로 키우셔가지고 장비를 그대로 옮기셔서 80까지 빨리 찍는 그런 노가다를 좀 알려드릴 거예요. 지금 툴란 지역이 뚫렸기 때문에 메인캐를 다 밀면 80레벨 금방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일단 지금 7막 6장까지 다 완료한 상태입니다. 다 완료했을 때 레벨과 경험치는 71에 전 75였어요. 75%. 그리고 툴란을 다 깨가지고 80레벨을 만들려면 대충 74레벨에 50% 이상이 돼야 맹약의 여정 8막을 다 깼을 때 80레벨이 딱 되면서 리세마라를 딱 끝낼 수가 있어요. 일단 메인캐를 계속 진행할 때 딱 지켜야 되는 건 뭐냐면 설정에서 맹약의 여정 퀘스트 연속 진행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대화 빨리 감기 이거 두 개를 다 눌러주셔야 메인캐 깰 때 수월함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맹약의 여정 계속 깰 때마다 한 7막까지 깰 때 한 두세 번 캐릭터가 돌덩이에 걸려서 퀘스트 진행이 안 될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가끔씩 봐주시면서 방향키로 좀 이동을 해주면서 퀘스트 진행에 원활하게 해주시면 되고요. 71에 75% 이렇게 됐으면 그때부터 이제 자사 시작을 하는데 그때부터 빨리 올리는 꿀팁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캐릭터를 하나 더 생성할 수 있는데 계정당 5개가 생성이 가능한데 다 차있다 그러면은 캐릭터 슬롯 일반에서 캐릭터 슬롯 확장권을 산 다음에 400잼밖에 안 해요. 400잼을 투자하셔가지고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두 번째, 지금 계정 주간 구매 한정으로 해가지고 아스카탄 성장 지원 주문서 이거 하나랑 주간에 파는 맹약의 성장 지원 주문서 이거 하나씩 사주시면은 자사할 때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리세마라 자체가 대충 기간은 2일에서 4일 안에 끝나는 식으로 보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잼을 소유하셔가지고 맹약의 지원상자, 아스카탄, 그리고 그 이후에 지금부터 말씀드릴 것들 다 사셔도 영웅 동료를 받으면 그만한 가치의 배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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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이 정도 투자는 아깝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그리고 마석을 빨리 뚫어야 투력이 오르거든요. 아르투만까지가 노란색 각인석을 먹는데 솔직히 칠흑의 각인석으로 허상, 그 다음에 파르비네아 이거 두 개를 다 뚫으시지 마시고 한 바퀴씩만 돌려서 마석 착용할 수 있게끔만 만들어 주시고요. 그렇게 되면은 노란색 각인석이 많이 필요한데 지금 현재는 이벤트 몽툼에서 각인석 100개를 10개 살 수 있어서 1일 1000개씩 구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매일매일 주간 각인석 상자 묶음에서는 1000개씩 7번을 주니까 7000개예요. 그러니까 한 4일 정도 받으면 4000개. 그거랑 뭐 토벌 조금씩 하고 하면은 금방금방 뚫립니다. 만약에 부족할 시에는 일일 구매 한정에서 잼을 써가지고 각인석을 사시는 방법도 있는데, 시간이 여유로우시면 유카비 사막 이런 데에다가 뭐 토벌을 하시던가 데커스 화산에 동료를 보내셔가지고 180개씩 뭐 한 10개, 20개 정도 하면은 3600개 정도 되니까 그걸로 각인석을 충당하셔도 무방합니다. 시간이 괜찮으시면 장비를 이렇게 옮겨오고 마석까지 어느 정도 모아오시면은 자사가 가능합니다. 자, 그래서 자사가 가능할 때 어떻게 하냐, 좌절을 가시면은 싸우려고 오시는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경쟁하는 불완전도 많기 때문에, 그리고 레벨들이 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많아서 자주 죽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신규 요번에 열린 황혼의 땅, 거기서도 예전부터 열려있긴 했지만 격돌의 분화구, 여기서부터는 25부터 45까지 다양하게 전투력 구간이 많아서 여기서 사냥을 하시면 돼요. 여기서 사냥하면 뭐 좌절보다 경험치가 안 오르지 않냐? 좌절이랑 똑같습니다. 그리고 좌절보다 선공목도 아니기 때문에 사냥도 편하고 적대들도 그렇게 많이 안 돌아다녀요. 그리고 여기는 다 사냥하려고 오지 싸우려고 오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네임드가 없는 지역, 그리고 정예가 좀 자리가 먼 곳에서 사냥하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. 정예가 경험치는 더 많이 주지만 두 마리 잡을 때 한 마리 잡기가 어려울 때도 있어요. 투력이 낮기 때문에. 그리고 너무 몬스터가 안 잡힌다, 그럴 시에는 요번에 새로 나온 몬스터 흔적 있죠. 여기서 파멸이랑 허상 이거 두 개 1800잼인데 무리가 되긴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안 사고 일단 진행을 하는데도 어쌔신을 키워서 그런지 일단 사냥 속도는 저는 빠르다고 생각을 해서 흔적은 아직 사지 않았습니다. 일단 흔적을 안 산다고 치면은 캐릭터 슬롯 빼고 2000잼이 안 들어요. 2000잼으로 영웅 동료 갖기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게 12일날 없어지지만 다른 게 또 생길 수가 있어요. 80레벨 보상으로 탈 것으로 바뀐다든지 아니면은 뭐 3탄으로 바뀌어가지고 다른 동료를 줄 수 있는데, 나중에 되는 리세마라 방법도 살짝 다르진 않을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고요. 이벤트 몽툼에서 주는 뭐 몬드린 비밀 묘약, 뭐 그 다음 특별 묘약이 있는데 이건 69대 다 먹어 놓으세요. 중첩이 될 때까지 한 대충 제가 알기로는 뭐 20시간인가 뭐 10시간인가 중첩이 되는 걸로 아는데, 비밀 묘약이 초록색은 70레벨 이하까지밖에 못 먹지만 특별 묘약보다 경험치가 더 많이 줍니다. 얘는 100%, 얘는 200%.
골드 수급량도 배로 많죠. 그렇기 때문에 69렙 전에 이거를 다 먹어 놓으세요. 비밀 초록색 물약을. 그 이후에 70레벨 이상에 이제 쿨이 다 끝났다 하시면은 특별 묘약 드시면 되고, 이렇게 해서 최소한의 잼을 써가지고 동료 리세마라를 하면 동료가 짜잔 하고 나오겠죠. 저는 일단 빅대디 캐릭이랑 부캐 하나를 더 키운 상태여서 두 마리를 가지고 있습니다. 제가 동료는 잼을 투자한 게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돼 있고, 만약에 두 개를 더 한다면 출석 보상으로 받는 고든지쿠스랑 누야모, 카노테온 이 중에서 고를 것 같네요. 동료를 뽑을 때 좋은 거는 이야기를 보셔야 돼요. 근데 이제 무과금 분들이나 제뽑을 못 하시는 분들은 그냥 만족을 하고 쓰셔야 돼요. 왜냐면은 중복으로 떠버리면은 답이 없거든요. 그 다음부터는 제뽑 잼이 더 늘 뿐더러 감당이 안 되는 수준까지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도 있으니까 제뽑은 생각 안 하시고 일단 중복이 안 뜨면은 그냥 감사히 쓰셔도 괜찮아요. 내가 어떤 걸 떠야 이야기가 대충 맞춰질지 그것도 잘 생각하셔야 돼요. 대충 툴란 메인캐를 밀려면 적어도 50만 투력은 돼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50만 최대 가까이 가는 투력을 맞춰가지고 메인캐를 진행하셔야 중간에 나오는 리노원과 데빌 쓰면서 메인캐 때 개 패는 애가 있어요. 그 개자식을 패려면 50만은 돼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이라도 맞추셔서 동료 리세마라 빨리 하시길 바랍니다. 좀 괜찮은 방법 같아서 저도 일단 하고 있거든요. 추후에 동료를 아니고 나중에 변경이 돼서 다른 보상을 준다 하더라도 리세마라 방법은 거의 바뀌지가 않을 겁니다. 그래서 일단 이 영상으로 마무리 하겠고요. 더 궁금하신 부분이나 질문 같은 거 있으시거나 바꿀 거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감사히 보고 고개 숙여 의견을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. 동료 뽑는 거는 탈 것 소환수보다 더 확률이 낮고 그 다음에 잼도 더 많이 들기 때문에 리세마라를 추천드리는 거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고투력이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
It's uneasy. I wouldn't have it another way. There's no other way. Yeah. When it hurts like this. When it hurts.